나! 나와라! 고대 수호신 라요!
구원받지 못하리라.
너는 구원받지 못하리라!
이 세계는 못하리라.
죽어! 으랴! 신의 심판을 받아라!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커맨더 제이제이입니다. 이번 덱은 랭크 올리는 정규전 덱과 달리 야생전에서 쓰는 예능 덱을 해볼까 합니다. 이번 컨셉은 숨겨진 전설 하수인 고위수호자 라를 이용한 유사 원턴킬 덱인데요. 왜 유사인지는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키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모구이교도 두 장, 방부의식 한 장, 수상한 형체 한 장, 광휘의 선물 한 장, 무한의 숨결 한 장, 그리고 룬새기기. 자, 이제 콤보가 어떻게 적용되냐면 먼저 모구이교도 한 장을 꺼내줍니다. 그 다음에 방부의식이랑 아래에 있는 룬새기기를 이 나온 모구이교도한테 발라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이교도는 환생 능력과 죽음의 메아리 이 하수인을 둘 소환합니다 라는 능력을 얻게 돼요. 그 다음 수상한 형체로 효과가 적용된 이교도를 이 다시 이로 복제 복사합니다. 이렇게 되면 죽었을 때 이교도를 세 마리 소환하는 이교도가 이렇게 총 두 마리가 필드에 소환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무한의 숨결을 쓰는데요. 이 효과가 필드 전체에 이 데미지를 준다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 두 마리의 이교도를 죽이면 필드에 이교도 여섯 마리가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패에 있는 남은 이교도 한 장을 소환해서 라를 소환합니다. 이게 고위수호신 라를 소환하는 조건이 마지막 이교도가 패에서 필드로 나와야지 효과가 발동되는 전투의 함성 카드이기 때문에 마지막 이교도는 무조건 패에서 소환해야 합니다. 하지만 키카드들의 이 총 비용이 십오만화인데요. 여기서 모든 예능덱의 핵심인 제왕 타우리산이 필요합니다. 키카드 다섯 장 이상을 패 확보해놓고 타우리산까지도 있으면 타우리산을 꺼내고 효과를 적용한다면 총 비용이 십만화 이하로 내려가기 때문에 타우리산을 타이밍 잘 맞춰서 소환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라가 소환이 되는데 문제는 라는 이십 데미지를 줍니다. 영웅의 기본 체력이 삼십이기 때문에 라 한 장으로 끝내기는 힘들죠. 그래서 광휘의 선물이라는 카드로 라를 한 장 더 복사해서 총 사십 데미지를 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왜 유사 원턴킬 덱이냐면은 피해를 받고 무적 상태가 되는 카드들이 있고 전사나 드루이드 같은 직업은 방어도를 엄청 많이 쌓을 수 있어서 체력을 총 사십 이상으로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광휘의 선물이 좋은 이유가 바로 천상의 보호막을 씌워주고 또 그거를 복제해서 일일 하수인을 소환하는 건데, 사십 데미지를 견디고도 이 하수인을 둘 다 모두 정리를 못하면 상대 입장에서는 다음 턴에 최소 이십 데미지를 감수해야 하는 위험이 지속되기 때문이죠. 나머지 카드를 살펴보자면 죽음의 인도자, 전리품 수집가, 혈법사 탈로스, 시립빛 점쟁이로 드로우와 대갑축을 하고 냉담한 반응, 영혼 채찍, 대규모 실성, 비폭탄, 영혼의 절규로 상대 하수인을 정리하고 덤으로 체력 회복도 조금씩 하는 방어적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와, 아, 진짜 한번 하기 힘드네.
끝났군요. 그대가 이겼습니다. 끝났군요. 끝났군요. 그대가 이겼습니다.
드루이드야. 야, 브론, 야생 브론즈도 이렇게 빡센 곳이었냐?
숲이 맞서 싸운다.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다들 좀 쉬엄쉬엄 해. 이렇게 다들 빡세요. 와, 절규 다 잡혔어. 어, 죽음의 인도자다. 아, 근데 정규전 드루이드도 겁나 센데 야생 드루이드는 뭐 얼마나 센 거야? 심지어 얘네는 예능 덱들도 상당히 할만한 직업이어서. 아, 제발. 안 치려나? 설마?
그래, 이러면 어떨까?
치나? 하긴 뭐 절정 이런 거 생각하면은 그럴 수 있겠다. 칠 수도 있지. 나이스. 일단 너. 너로 전리품 수집가를 또 뽑는 거야.
아, 뭐야, 왜 이렇게 또 오래 걸려. 와, 과성장이야. 좆됐다. 권능? 권능을 쓴다? 빅 하수인을 잡기 위해서? 설마 뭐 마법 면역 이딴 거 아니겠지? 그럴 리 없을 거야. 아니면 그건가? 사팔 도발? 아니네. 반대, 아! 음? 잠깐만. 어차피 하나, 둘 하면 네 마리잖아. 하고 니들끼리 싸워라. 용숨결. 또, 또! 아, 다행이다. 또 반딧불이 나온 줄 알고 시겁했네. 와, 구코야. 드루이드는 이래서 문제야. 가라, 전리품. 야, 나도 좀 패 잘 풀려서 상당히 많이 뽑았는데 드루이드도 똑같아 지금. 얘도 많이 뽑아가지고. 얘는 심지어 동시에 마나 펌핑도 하고. 개사기야, 개사기 저거.
전 아주 진귀한 탈 것들만 취급하지요.
와, 와, 실화니? 어? 이거 일단 요걸로 버텨보자. 냉담한 반응으로 버티고 버프 존나 바르라고 해. 애들 소환하고 버프 막 다 바르라고 해. 전략적으로 가야 된다. 이것도.
그래, 이러면 어떨까?
제발 더 깔아줘. 하수인 좀 더 깔아줘.
우린 이 타락을 막아야 한다.
아, 이런 식으로는 상상을 못했는데. 와, 숲의 영혼! 파괴시킨다고 해도 그냥은 안 보내주겠다 이거냐? 들어가세요. 들어가, 들어가.
제발 무서운 거 쓰지 말아줘.
우린 이 타락을 막아야 한다.
캐 있었던 거 아니면 바로 뽑은 거 쓴 거야. 사 코스트 영능. 오케이. 이 정도는 이 정도는 봐. 오, 시림빛. 잠깐만, 이거 쓰면은 들어보고 들어보고 열 장. 그러면 안 되네. 이거 쓰고 하면은 아홉 장 되나?
엘룬의 뜻은 무엇일까?
쓰고 아홉 장. 어, 다행이다. 여기서 냉담한 반응
카드가 넘쳐나.
타버렸고 괜찮아. 냉담한 반응 좀 그...
마법의 정수다.
네? 뭐요? 와, 미친. 야, 이거 하고 피해 사 주고 사 남고 못 죽이는데?
음,
못 죽여, 못 죽여. 아, 이거 올려 보내야 되나? 저건 좀 무서운데? 아, 제발. 콤보 파츠 하나, 둘, 셋, 넷. 와! 다섯. 타우리산이 이제 나왔어? 아, 근데 지금 아니면 쓸 수가 없어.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지금 아니면 못 써, 이거. 아, 야포 야포 하면 지려나?
계산하기 귀찮은데 제발 제발. 아, 이제 뭐만 나오면 되냐?
이렇게 하면
나의 꿈이 곧 너의 악몽이니라.
와, 너무나 아프다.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꺼내고 발라주고. 아, 맞다. 그거 그거 복사하는 거. 아, 그게 아직 안 나왔네. 아, 제기랄. 아, 하나만 더.
용족들은 교양이 없단 말이야.
복사하는 거 하나만 더. 미친. 아, 복사하는 것만 나와줘. 여섯 장. 몇 분의 몇이냐. 와! 아, 이거 써야 돼? 야포 한 장 더 있으면 어차피 죽나? 야포 하면은 야포가 몇 넣어주냐? 이? 그러면 육, 오, 십일,
음.
십이. 근데 요거까지 하면 죽겠네. 아, 제발 나와줘. 아, 범람 찍었어. 안 나온다. 나온, 아.
세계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칼레코스! 근데 이미 썼잖아. 지금은 발동 못하고. 아, 제발 복사하는 거 하나만. 와!
보물을 바치면 목숨은 살려주마.
아,
시간이 부족.
와, 드로우. 드로우 미쳤다 진짜. 와, 제발! 아! 아! 났어! 아, 잠깐. 조심해, 조심해. 일단 인사 한번 해주고.
그대에게 축복을.
아, 잠깐만. 꺼내고, 가르고, 환생. 어, 예, 다시 꺼내지 마. 수상한 형체. 복사하고, 무한의 숨결. 나! 나와라! 고대 수호신 라이어!
구원받지 못하리라.
너는 구원받지 못하리라!
이 세계는 못하리라.
죽어! 으랴! 신의 심판을 받아라! 야! 와, 와, 한 아홉 판은 진 것 같다. 와.